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화하신 분이세요?
네네.
어, 네, 들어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오셨어요? 제가 보기에는 마음이 굉장히 안정이 안 돼서 오신 것 같은데 한번 말씀해 보세요.
네, 네. 실은 제가 이제 신령님 모신 지
네.
일 년 좀 안 됐거든요.
네네.
신선생님하고도 헤어지고.
음,
그래서 제가 혼자 이렇게 하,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막막해서요.
네.
아무것도 제가 안, 어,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거든요.
음.
근데 이번에 또 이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굿을 하나 잡았는데요.
혹시 그러면 한양급 무당이에요? 아니면 이북급 무당이에요?
한양굿으로다가 신내림 받았거든요.
어, 지금 어떤 게 가장 궁금하세요?
솔직히 좀 막막하긴 해요. 그래서 어, 기도도 어떻게 할 줄도 잘 모르겠고요.
네. 음, 그렇죠.
어, 그다음에 손님을 봐도 어떻게 점사를 막 이렇게 봐야 될지도 좀 겁날 때도 많고요.
음, 음,
일을 잡았는데 열두 거리를 선거리를 하나도 아는 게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해서 선생님도 아는 선생님들도 없고 그래서 좀 막막하고 그래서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연줄연줄 물었더니 어, 선생님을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전화드리고 왔습니다.
음, 음, 네. 음, 잘 오셨어요. 무슨 일이에요, 날은?
아, 날은 아직 잡지 못했고요. 돈은
어, 재수굿이에요. 무슨 굿이에요?
아, 재수굿으로 잡았는데 사업하시는 분이라 어, 제가 아직 날 잡는 방법도 잘 모르고 그래서요.
음, 네네네. 네네. 예.
돈만 우선 받아놓고 있거든요.
어, 네.
그래서 날도 잡아야 되고 또 선생님들도 또 이렇게 모셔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몰라서 왔습니다.
너무 힘들으셨겠어요.
네,
어, 저도 그런 점 경험이 많았었는데, 저는 이제는 선생님을 찾지 못해서 굉장히 헤매고 있었었거든요.
네, 네.
근데 본인은 어쨌든 잘 오신 것 같아요, 여기에. 굿은 얼마 정도로 이렇게 잡으셨어요? 액수를?
음, 한 천만 원 정도 잡았는데요.
음, 정말 이게 처음 하시는 일이에요?
예, 처음이에요. 제가 처음 진짜 할머니 모, 신령님 모시고 처음으로 하는, 처음으로 뛴 곳이에요.
그러면 그 안에 뭐 신선생님은 없으셨어요?
그냥 중간에 이렇게 기도 가서 이렇게 잠깐 이렇게 보신 분들도 있는데 어, 너무 겁도 나고 무섭고 그래서 인연을 못 지었어요.
어, 음, 음. 하여튼간 오신 것만 해도 반갑고요. 이 할아버지 세계가 어마어마하게 힘이 들어요. 맨 처음에는 신을 받으셨을 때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것 같고 모든 것이 다 들리고 모든 게 해결이 될 것 같지만 어, 그거는 아니기 때문에 엄청 힘드셨을 거예요.
네, 네,
어떻게 <laughs> 울지 말고 용기 내요. 오셨으니까, 어, 오셨으니까 내가 도와주는 줄게요.
<laughs> 도와주세요.
어? 울지 말고 힘내요. 제자는 힘을 내야 되고 희망도 있어야 되고 우리한테 바라보는 시선도 좋은 시선이 아닌데 오늘 첫 굿을 떼어가지고 저한테 오셨으니까 이제는 좋은 선생님도 만나야 되고 거리수도 좀 어느 정도도 좀 파악도 해야 되고 신복도 개는 것도 또 파악도 해야 되고 그러면 좀 힘이 생기지 않을까요?
네. 네. 네.
뭔가를 조금 할아버지에 대해서.
네.
어, 그리고 이제는 굿을 뛸 때에는 재물을 차려야 되고 선생님들을 만나야 되잖아요. 그쵸?
네. 네.
선생님을 만나면 첫 스타트로 그분 제갓집이 성부를 봐야 되잖아요.
네네.
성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좀 이름 있는 선생님들 모시고 나면 본인도 눈을, 눈이 뜰 거예요.
네. 네.
어, 이런 게 굿이구나. 이런 게 일할 때 성부를 볼 수 있는 거구나.
네.
그러면서 이제는 다른 손님들을 모셨을 때 좀 힘이 생기지 않을까요? 피디님은 안 들으셔도 되니까 문 닫을게요.
아까 무슨 이야기 하셨어요?
어, 가장 고민스러운 게, 음, 제갓집의 일을 띄워놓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그게 가장 고민스럽다고 하고요. 또 하나는 신선생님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아무것도 몰랐을 때도 굿이 가능합니까?
그럼요, 가능하죠. 이제는 굿을 할 때는 뭐 재물도 차리고 선생님도 있어야 되고 악사도 있어야 되지만 어, 재수를 봐야 되잖아요. 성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을, 대선생님들을 모셔놓고 일제를 시작하다 보면 제자님이 깨우치는 것도 있고 느끼는 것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때 뭐 좀 공수라든가 뭐 낼 수 있는 뭐 배울 만한 게 있나요?
있죠. 맨 처음에 이제는 몸주를 놀아야 되니까 우선 대신 할머니 의대를 입으면 자기가 신이 실릴 거예요. 신이 실리면 거기서 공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하고요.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신복을 개느냐에 대한 것도 좀 가르쳐주고 거성도 어떻게 잠깐이라도 살짝이라도 다른 제갓집이 보니까 너무 못한다는 생각을 들으면 제갓집에서 생각이 조금 틀려져요. 그 생각을 없애기 위해서 제자한테 거성도 약간은 가르쳐주고 공수제든지 뭐 말하는 제든지 하루만 가르쳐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느 타이밍에 공수 내야 되는 이런 것도 좀 배워야 되나요?
아니, 그렇지는 않아요. 왜 그러면 몸주는 자기가 실리는 대로 나와야 되는 게 정확하기 때문에 언제 언제 공수가 내리겠다 어떤 지시를 하게 되면 인간의 생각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신이 실렸을 때 나올 때가 가장 정확하고 정확해야지 또 그 집의 성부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다녀가신 분 가장 시급한 일은 뭡니까 지금?
어, 예행 연습을 해야 되지 않겠냐고. 그래서 학원으로 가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보통 이렇게까지 해주십니까?
아니, 전혀 안 해줘요. 근데 이상하게 이 제자한테는 마음이 끌려요.
저희가 뭐 뭘 가르쳐 주시나요, 제자분한테?
뭐 신법 개는 거하고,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들어와 있을 때, 선생님이 들어왔을 때 어, 예의범절에 인사, 들어오시기 전에 인사를 하고 바깥에 나가서 인사하고, 그 다음에 가장 답답한 거는요, 요새는 맞담배를 많이 펴요. 근데 저희 옛날에는 절대 신엄마든지 어르신들이 있을 때는 숨어서 피고 보이는 게 굉장히 어려웠던 거거든요. 근데 요새 제자들은 너무 쉽게 생각하니까 선생님들이 마음의 문들을 안 열으세요. 선생님들이 마음의 문을 열어야지 그냥 그 제자들한테 한마디 공수라도 일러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신제자들이, 요새 제자들이 그런 걸 모르시거든요. 왜 그러면 뭐 책도 있고 테이프도 있다 보니까 그냥 무작정 내가 이렇게 하기만 하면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생각이 짧다고 생각해요.
그다음에 이제 손님한테 대해야 될 태도,
오셨을 때는 점잖게 앉으시라고 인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어, 반말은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반말을 하게 되면 그쪽에서 상대방에서 굉장히 힘들어하거든요. 왜냐면 나이 들으신 분도 있을 거고 나이 어린 사람도 요새는 다 거의 다 존댓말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야지 그 양반들이 편하게 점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애동 제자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들.
저도 어릴 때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근데 나이가 익어가고 보니까 신령님에 대한 예의하고 선생님에 대한 예의만 충분히 하기만 하면 그 제자들은 맞는 도움을 받지 않겠나. 근데 요새 제자들은 선생님은 돈만 주면 되는구나 하고 말을 막 할 때 있어요. 그분은 오래 신령님을 모셨기 때문에 그만큼 도력이 세거든요. 근데 요새 제자들은 그런 거를 모르는 것 같아요. 선생님한테 드릴 때에는 그냥 주는 것보다 돈 봉투에 줄이면 우리 기쁘잖아요. 그냥 돈 확 주는 것보다. 그리고 거기서 수고하셨습니다라는 말을 거기다 기록하면 더 나을 것 같아요. 가시는 선생님들한테 섭섭하지 않게끔 이렇게 재물을 잘 해서 보내시면 그것도 기쁠 것 같아요.
가신 분, 그래서 예행연습 진짜 하실 건가요?
네. 어, 네, 해야죠. 전화해야죠. 여보세요? 예. 지금 어디쯤 계세요? 예행연수 좀 하려고요. 아, 요 가까운 데 있다고요? 그러면 저하고 같이 차 타고 같이 가실래요?